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편히 주무셨습니까? 5월 24일 토요일입니다. 매일의 묵상 통독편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새롭게 잠언 1장에서 4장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하는 날입니다. 어제까지 우리가 욥기를 다 읽었는데 욥기 다음에는 시편을 읽어야 되는데 왜 또 잠언이 나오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매일의 묵상 통독편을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시면 한 가지 규칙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매달 새롭게 시작하는 첫날에는 새로운 성경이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6월 1일에는 이제 시편 1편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걸 맞추느라고 잠언과 시편의 순서를 잠깐 하나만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6월 1일에는 시편 1편부터 다시 우리 6월달 시편 통독을 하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잠언 1장에서 4장까지의 말씀인데요. 시가서 중에서 또 잠언, 욥기, 전도서를 지혜서다 이렇게 부르고요. 시편과 아가는 정확히 말하면 지혜의 노래 그렇습니다. 그죠? 시편도 수많은 찬양으로 만들어지기도 하고 아가서라는 것 자체가 노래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편과 아가서는 지혜의 노래, 그리고 잠언, 욥기, 전도서는 지혜서 이렇게 부르는데요. 지혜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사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이게 바로 우리 잠언의 주제이기도 하고, 줄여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여경지근이라고 말하지요. 그래서 그런 사실에 근거해서 지혜의 진수를 모아놓은 책들이 사실 지혜서지 않습니까? 지혜는 인생을 멋지게 사는 능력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인생을 멋지게 살고 싶습니까? 지혜가 필요한데 그 지혜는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질 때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인생을 멋지게 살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언제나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 줍니다. 사실 인간을 만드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을 따라 살아가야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을 누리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잠언도 마찬가지죠. 잠언은 좋은 가르침을 주면서도 쉽게 암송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잠언의 말씀, 또 시편의 말씀, 이런 말씀들을 우리들이 많이 암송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경건한 삶을 산다는 것은 여러분 간단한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훈련을 통해서 가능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잠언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일상생활의 실제적인 삶의 문제들을 접하면서 어떻게 성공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제시해 주는 내용들입니다. 지혜로움과 우매함, 또 선과 악, 교만과 겸손, 언어생활, 공의와 보복, 교만과 겸손, 부지런함과 게으름, 가난과 재물, 벗과 이웃, 사랑과 욕정, 분노와 다툼, 주인과 종, 삶과 죽음, 가정, 또 우리의 언어생활, 우리 인간생활의 모든 분야에 있어서 실제적인 지혜를 시간과 공간을 다, 이건 전 세계 어느 시대에나 다 초월해서 지혜가 담겨 있는 책이 잠언의 말씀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적인 것이지. 현실적 삶에 기초하고 있고 또 암송하기도 너무나 쉽습니다. 제가 암송하기 좋은 구절을 이따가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지혜는 단순한 지식이나 약삭빠른 것이 아니고 현실 속에서 도덕적으로 의롭게 사는 방법인 것입니다. 솔로몬이 열왕기상 4장 32절에 보니까 3,000개의 잠언을 만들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중에 800개가 이 잠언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는 다른 무엇보다도 또한 지혜를 구한 왕이지 않습니까? 그의 아버지의 뒤를 이어 그가 왕이 되어서 1,000번제를 하나님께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서 내가 네게 무엇을 줄까 너는 구하라. 그럴 때에 솔로몬은 다른 것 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백성들을 잘 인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하늘의 지혜를 얻은 왕이 솔로몬 왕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응답하셨고 그래서 그의 지혜는 전 세계에 소문이 나서 외국에서까지 그의 지혜를 듣기 위해 많은 선물을 가지고 그 나라에 찾아오곤 한 것을 우리가 열왕기상을 통해서 우리가 다 읽고 배우지 않았습니까? 오늘 잠언을 주신 목적에 대해서 잠언 1장 1절에서 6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우리가 좀 같이 함께 읽었으면 좋겠는데, 이 잠언을 누가 기록했는지 이야기하고 있죠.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그랬어요. 그 잠언을 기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2절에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의롭게 공평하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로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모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그랬습니다. 얼마나 귀한 내용인지 모르겠어요. 이 잠언을 통해서 지혜 있는 자는 학식을 더하고 명철한 자는 모략을 얻을 것이고 어리석은 자는 슬기롭게 될 것이고 젊은 자에게는 지식과 근신함을 주는 이 잠언의 말씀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2절에 보니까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한다 이 표현이 있는데 지혜란 단어는 호크마라는 단어예요. 히브리 말로. 근데 이것은 삶에 필요한 기술이나 전문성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술이나 전문성, 그 다음에 훈계라는 단어는 무사르라는 단어인데요. 훈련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술이나 전문성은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라, 지식으로 얻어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얻어집니까? 지속적인 훈련을 통해서 완성이 되는 것이죠. 우리 삶의 기술도 마찬가지예요. 지속적인 훈련을 통해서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잠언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사는 실제적 능력을 가르치고 있지요. 이렇게 하려면 지식과 경험과 하나님을 우선으로 삼으려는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1장은 지혜의 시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가 잘 아는 잠언의 주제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1장 7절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부터 지혜가 출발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2장에서는 지혜의 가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2장 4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책 속에 아주 값비싼 다이아몬드가 들어있다. 수십억짜리 다이아몬드가 그 안에 가득 구석구석 들어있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것을 찾으려고 열심히 찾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에는 그 다이아몬드보다도 더 값비싼 가치가 있는 지혜가 그 속에 가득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은을 구하는 것, 그 속에 보석이 있으면 그것을 찾으려고 열심히 찾지 않겠습니까? 그처럼 성경을 통해서 그 지혜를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는 것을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것에서부터 지혜가 출발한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3장에서는 지혜가 어떤 보상을 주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잠언 3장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성경이죠. 잠언 전체가 다 귀한 말씀이지만 잠언 3장은요, 저와 저의 아이들이 다 잠언 3장을 다 암송했어요. 그만큼 이 잠언 3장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잠언 3장에 너무 보석 같은 말씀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1절부터 10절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장수하고 평강을 누리게 하며 그 다음에 우리의 이름이 존귀하게 되고 우리의 길이 평탄하게 되고 우리의 몸도 마음도 뼈도 건강하게 되고 우리의 창고와 포도즙 틀에 어떻게 열매들이 가득 차는 축복을 받을 수 있는가, 그것을 다 가르쳐주는 지혜가 1절부터 10절에 들어져 있고요. 그 뒤에 있는 13절부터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부귀와 장수 모든 사람이 다 사모하는 것 아니겠어요? 이 하나님의 지혜 속에 그 축복이 가득 담겨져 있다는 것이, 지혜를 추구하는 자에게 이런 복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4장은 이 지혜의 훈련의 장소를 말하고 있어요. 23절, 24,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4장 23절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하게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지혜를 어디서 훈련하는 것입니까? 우선 첫째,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서부터, 그 다음에 우리의 입술의 말에서부터 우리가 무엇을 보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를 가는지, 누구와 사귀는지, 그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참된 지혜를 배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 은이나 정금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지 않습니까? 열심히 하루 직장 생활에서도 돈 벌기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하죠. 그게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은이나 정금보다 더 귀한 지혜, 진주보다 귀한 지혜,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 성경 말씀 속에 그 지혜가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혜를 사모하는 자가 그 지혜를 얻는 것이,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지혜로 날마다 승리하고 우리의 인생이 행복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과 지혜의 근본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소서. 은을 구하는 것보다 지혜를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롭게, 의롭게, 그리고 정직하게 살게 하시고 그를 통해 이 땅에서의 복음의 산 증인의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